안녕하세요. 호미씨의 정원입니다. 호미씨가 사는 곳은 바람이 강하고 추워서 다른 지역보다 꽃이 늦게 핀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싹이 올라오는 아이들이 많지 않은 점 양해해 주세요. 봄을 반겨주는 명자나무 꽃입니다. 빨간 명자꽃도 있고 한 나무에서 세 가지 색상의 꽃이 피는 일월성이라는 명자도 있습니다. 흰 바탕에 빨간색이 포인트가 돼서 정말 이쁘죠. 추운 겨울 노지에서 꽃을 보여주는 기특한 데이지입니다. 키는 작지만 밀도 높은 꽃이 피며 노지 활동도 잘 되고 자연 발화도 잘 됩니다. 수선화 중 타이티라는 종류인데 꽃도 크고 개화기간이 길답니다. 마치 점을 찍은 듯 노란 꽃 속에 주황색 포인트가 있네요. 호수선화와 겹수선화들이 함께 피어 있어요. 흰색은 아이스 폴리스라는 종인데요. 색이 고고하고 참 이쁘죠. 보라색 꽃이 참 예쁜 구근식물 무스카리입니다. 정원지기라면 많이들 심으셨을 텐데요. 모여 심어 놓으면 더욱 예쁘니 한번 심어보세요. 이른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미국 제비꽃입니다. 해마다 풍성해지고 자연 발화도 정말 잘 돼서 엄청난 양의 싹이 나온답니다. 3년 전 작은 자두나무를 심었는데 이렇게나 자랐네요. 자두도 열리는데 대부분 썩어서 많이 먹지는 못한답니다. 벌써 4년이 된 수국입니다. 월동한 수국 뿌리에서 싹이 올라오고 있네요. 작년 가을 씨앗을 뿌린 루피너스입니다. 루피너스는 뜨거운 여름과 장마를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고 그늘진 곳에서 키우는 것이 좋답니다. 보라색 꽃이 정말 예쁜 차이브입니다. 향이 강하고 식욕을 돋구는 파의 일종이라 음식에 넣으면 방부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꽃을 보기 위해 키우고 있는데요. 옆에도 씨앗을 많이 뿌렸답니다.
곧 보라색 꽃이 필 펜스데몬인데요. 작았던 모종이 겨울을 지나고 이렇게 커졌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네요. 작년 가을 뿌려준 니겔라입니다. 흑정초라고도 하는데 자연발화가 정말 잘 되는 꽃이랍니다. 뿌리가 난 부분을 따로 떼서 심어준 수염패랭이입니다. 백합도 참 많이 컸습니다. 곧 노랗고 빨간 꽃들이 담장위로 고개를 내밀겠네요. 아직은 썰렁한 정원이지만 곧 예쁘고 사랑스러운 꽃들로 가득 찰 예정이에요. 마당 한쪽에 있는 등나무도 꽃봉오리가 많이 붙어있고 으름나무 그리고 돌담 옆 홍두화꽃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꽃들의 잔치가 벌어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